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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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잭스네. 아, 잭스. 아, 잭스가 나왔어, 잭스. 탭을 가볼까, 간만에? 탭을 가긴 하던데? 쉔은 모르겠고, 대회에서는 탭을 쓰긴 쓰던데, 보니까. 그러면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탭을 가볼까, 그냥? 요즘 롤 뭐 그냥 똑같죠, 뭐. 그냥 하다가 애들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아서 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또 각 잡고 좀 하다가 스트레스 받고 또 잠시 또 멈췄다가 의지가 자꾸 부족해요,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풀쓰겠지 뭐. 이렇게 착지 뜯었다. 자, 집 방해합니다. 엄마야, 어디 갔어? 올라갔나 본데? 야야, 이 잭스씨 왜 그러시죠? 집을 안 가? 착지 쌓았다가 할게요.
그림자로부터.
됐어, 지금 됐어. Q는, 야, 11번 내가 더 빠른데?
퍼스트 블러드.
논란의 여지가 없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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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친구야.
균형을 집행하겠다.
도발 썼어야 했는데, 아, 그럼 됐는데. 앙.
그래야지.
응, 안 죽어? 아, 잘못했다. 어! 어! 잘못했는데, 이거? 아니, 포탑들이 더 세지 않았나? 아, 도발을 맞췄어야 했는데, 아, 뭐하냐, 친구야. 어? 근데 이득 봤죠? 안 돼요. 안 돼요. 너 세게 때렸잖아, 친구야. 이거면 그냥 싸워도 되겠다, 이거. 해지부 착취인데 어쩔 건데.
와, 바이야 너무 섹시하다 진짜. 친구야 너무 고맙다. 아, 이거지 친구. 바이 갱각 그냥 야무짐이다 그냥. 어? 야무져 친구. 간만에 태블 가볼게요. 태블방. 옛날에 태블을 그렇게 그냥 애용했었는데 최근에는 이걸 안 썼거든요 거의. 아니 대회에서는 그냥 쓰더라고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할 가치도
땅. 바미딜 있긴 한데. 아, 안되나?
냉정.
아, 아직 바미딜로는 안되나 보다. 야, 이거 광이었다면 잡았겠는데?
논란의 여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올라가겠는데 이거?
안정된 발걸음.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거 CC. 아, 평타가 때려 저 상태에서? 아니 챔프 개사기네? 아니 이게 왜 너무 좋다. 이런 억까 없었잖아? 진짜 챌린지까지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의 뜻이 잃지 않아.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어쩔 건데 친구.
더블 킬.
착취 한 대만.
전진하겠다.
응, 집 갔다 오면 되겠다.
그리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고 드리블 쳐야지 이렇게. 맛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태블 센데? 태블 센데 이거 뭐야? 덜 아픈 것도 있고 얘가 미니언 계속 맞아가면서 싸워가지고 그게 좀 제일 크긴 해요.
안정된 발.
태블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공항 광이랑 비교했을 때는 그것 때문에 좀 아쉬워져서 참 아쉬운 템이에요 태블이. 그래서
논란의 여지가 없고.
두명 싸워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건 태블이라서. 그 뒤탭을, 그 뒷도발 쓸걸. 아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안 되지. 아, 확실히 탭을 가면 이제 bruiser들이랑 맞으면서 싸울 수 있다는 이 장점이 너무 좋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아, 근데 급한 대로 일단은 루비 수정 하나 더 샀는데 맞는지 모르겠다. 뭐 갈라 했지 내가? 그래, 거드라를 가자. 루비 수정 2개 갔잖아. 거드라 가야지. 루비 수정 2개 가는 게 뭐 어딨어? 얘 하나 가잖아. 응? 얘도 하나 가잖아. 어? 얘도 하나 가잖아. 응? 아, 얘는 갖고 이미. 얘도, 어? 얘도.
수없이
아무튼 그렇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광경된 발걸음
공원광이보다는 일단 불사르기 딜이 세서 좋다 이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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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그의 뜻이 일치하는
까비. 근데 샤코 온다, 샤코 온다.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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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잉. 와, 템 꼬라지.
논란의 여지가 없고
여기까지만. 뭐 밑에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갈 수 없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키아나만 안 왔어도 일단 잭슨 땄어. 일단 잭슨 따스. 햇살이 또 따스하긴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궁을 탈 필요가 없어 그냥. 아니, 알아서 게임이 끝나. top은 그냥 잭스만 망쳤을 뿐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광경된 발걸음
전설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그냥 노레이블이 그냥 노레이블 메시 미쳤다. 와, 노레이블은 무슨 바이가 사실 바이가 그 VI가 아니라 바이에른 뮌헨이 아니었을까.
학살 중입니다.
개 잘하네 노레이블. 그냥 선수야 프로 그냥. 바이는 바이에른 뮌헨이었다. 그래 이거지.
승리.